ロックマン X ダイブ。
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어제 따끈따끈한 정보가 풀린 록맨X 다이브라는 모바일 신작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록맨X의 신작 관련된 정보를 풀어보는 시간, 떡밥에 관련된 정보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잘 정리되어 있는 글이 있었어요. 디씨에서 발견을 했습니다. 뭐 간단하게 일단 먼저 얘기를 드리자면, 제일 중요한 정보 X, 그래 제일 중요한 것부터 짚고 들어가면은 엑스나인이 안 나올 것이란 말은 절대 아니다. 엑스다이브의 개발 목적은 캡콤이 모바일 수익을 내기 위해서 손대지 않은 지역에서 레버리지로 사용하기 위해 록맨 X 시리즈의 이제 프랜차이즈를 사용한 것이다. 엑스나인은 적절한 시기에 나올 것이고 변명도 하나 붙여줬습니다. 어, 당신은 모르겠지만 저기 중국 쪽 모바일 게임 수요는 엄청나. 그래서 중국몽 함께 하려고 어, 중국 자본 좀 빨아보려고 내봤어 라고 하네요. 이분의 예언이 맞았어요. 예언이라기보다는 떡밥이 정확했습니다. 이게 벌써 삼 개월 전 얘긴데 사월 십삼일날 이런 정보를 뿌렸었는데, 모바일로 나오는 X 시리즈는 스크램블 에그를 빗대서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, 이게 무슨 의미였냐면은 세 번째 사진이 쓱 까서 나온다는 얘기였어요. 캐릭터들이, 플레이어블 캐릭터들이 정말 다양하게 나올 것이다라는 얘기였습니다. 이분의 떡밥은 정확했었고, 그거 관련돼서 또 신작 게임이 여러 개 나오고 있다는 떡밥을 두 개 같이 또 풀었었는데, 하나는 에그제 관련 떡밥이었고요. 첫 번째 사진은 에그제 타이틀 화면, 그리고 칩은, 감자칩은 저거 록맨 에그제 칩 얘기하는 것 같고, 모바일 캡콤 게임 뭐 이렇게 해서 에그제 게임이 지금 개발되고 있다 모바일로 라는 떡밥을 뿌렸고, 그 다음에 다른 떡밥, 이거는 아직도 정확한 정보는 모르지만 X 시리즈 후속작이 나올 수도 있고 이레귤런터 X 후속작이 나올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엑스나인이나 X 이레귤런터 X 리메이크 버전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떡밥을 풀었었는데, 아무튼 엑스나인이 안 나올 거라는 얘기는 아니라서 참 다행이네요. 이 엑스다이브의 경우에는 그 X 레거시 컬렉션 그 팔린 결과물에 이제 따라서 나온 그게 아니에요. X 레거시 컬렉션 많이 팔, 팔아주면, 사주면 X 시리즈 신작을 내준다 했는데, 그거는 또 별개로 제작을 하고 있다고 할 거라고 하네요. 록맨 코너에서 나온 요번 신작에 대한 정보를 잠깐 보자면, 이렇게 다 네, 짤도 이렇게 지금 벌써 몇 개 공개가 됐고요.
일 점 오 년 이상의 개발 기간을 둬서 개발을 했고, 여러 가지의 X 시리즈 캐릭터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레일이 아니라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어, 전통적인 메가맨 X 게임들을처럼 플레이할 수 있어요. 플랫포머 형식으로 게임을 냈다는 얘기고요. 컨트롤러가 지원이 되고, 또 제일 중요한 거, 이 게임은 이레귤런터 X 엔진을 개선한 이제 그런 엔진으로 게임을 개발했대요. 그 엔진이 아직도 남아있대. <laughs> 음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홈 콘솔, 플레이스테이션 사, 엑스박스 원 엑스 같은 그런 콘솔 게임 그래픽 같은 걸 이제 지향하고 있대요. 모바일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게임을 지향하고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메가맨 시리즈의 스태프들이 또 참여했다고. 메가맨 팬, 메가맨 팬층, 메가맨 스태프가 아니고 메가맨 팬! <laughs> 메가맨 팬층이 직접 이제 많은 이제 메가맨 팬층이 개발을 참여했다. 어, 베타가 이제 곧 지원될 수도 있다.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. 가챠 요소는, 어, 아마도 나올지도 모르겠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, 음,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. 백 퍼센트 나온다는 소리예요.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됩니다. 홍콩, 마카오, 대만 이렇게만 이제 런칭을 준비하고 있지만 다른 이제 글로벌한 지역, 한국 같은 데도 포함해서 낼 예정이다 라고 하네요. 이번 연도에 나온대요. 예. 아무튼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. 우리 스토리를 알아보자면, 음, 여기는 루리웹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. 출처는 루리웹, 딥로그. 스토리는 록맨 X 시리즈 게임이 저장된 디지털 세계에서, 그리고 플레이어로서의 당신의 기억. 딥로그는 비정상적인 알 수 없는 이유로 나타났다. X 시리즈의 모든 스테이지 이레귤러 캐릭터들이 게임 일화로 인해서 뒤섞여버렸다. 와라 플레이어여, 딥로그로 들어가라. 이레귤러를 무찌르고 게임 데이터를 복구하라. 블루투스도 지원하고, 어. 사실 이 게임에 대해선 궁금해하는 사람들 별로 없을 거예요. 엑스 나인이나 나와라 뭐 이러고 있겠지. 십이라고 X 레거시 컬렉션이 왜 잘 팔렸는데 이렇게 냈냐고. 그 나오죠. 엑스다이브의 개발은 레거시 컬렉션의 출시와 연관이 없다. X 레거시 컬렉션 잘 팔린 거로 인해서 보상으로 내준 게 아니에요. 그냥 따로 낸 겁니다. 캡콤 대만 지부에서 제작했다. 그래서 대만 캡콤에서 트레일러를 공개했죠.
니들이 원하는 엑스 나인 아마 일본 본사에서 만들 것이다. 이건 박수 쳐야지. 왜 그들이 게임을 모바일로 만드는 거지? 나는 메가맨 십일과 X 레거시 컬렉션은 되게 많이 팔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, 그 메가맨 X 다이브는 일 점 오 년 정도의 텀을 가지고 만들었어요. 이것은 X 레거시가 많이 팔려가지고 나온 게임이 아니다 라고 이, 이분이 못을 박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뭐 여러 번 상기시켜서 <laughs> 좀 죄송합니다만 그렇다고 하네요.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고요. 엑스 나인 나올 것 같습니다. 뭐 그거 하나면 되겠네요. 자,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이 나오길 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